안녕하세요. 양송이치즈감자섬의 스프입니다. 섬의 농장 크기를 키워보려 해요. 남겨두었던 공간을 전부 사용하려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강을 파고 있어요. 이전 섬에 폭포와 강이 많아서 새로운 느낌으로 가고 싶었답니다. 하지만 자연풍 하면 강을 뺄 수가 없어요. 자연풍 섬꾸미기를 하면 어느새 생겨있는 강. 물을 사랑하지만 물과 함께 할 수 없는 도시인간은 망상으로 가득한 느낌적 느낌의 강을 팝니다. 잠깐. 세칸 강에 다리 설치가 안 될까봐 너구리에게 급하게 다녀왔어요. 가능하다. 하자! 마무리해줄게요. 좁은 농장의 경우 작물을 섞어주었지만 넓은 농장에선 복잡해 보일 수 있어 깔끔하게 작물별로 심어줍니다. 빈 공간도 야무지게 심어서 말도 챙겨요. 가구들을 리폼해주겠습니다. 울타리를 세워주고 자리를 고민하던 꽃들도 이사시켜줄게요.
농장 확장공사 완료! 복잡한 밭도 좋았지만 넓고 깔끔한 농지도 괜찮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쟤는 새 절벽마다 꼭 생기네.